네, 이번 시간에는 전력질주 메인 키 포즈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프레임은 16프레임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무조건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가 아니고, 아, 저런 식으로도 할 수 있구나 참고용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포즈죠. 그래서 포즈를 잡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 프레임이 짧기 때문에 단점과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포즈, 메인 포즈만 몇 개만 찍으면 끝난다. 기본 틀이요. 단점은 워낙 프레임이 짧기 때문에 뭐 하나 잘못 찍으면 튀거나 흐름이 끊겨 보인다 라는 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포즈를 잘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일단 첫 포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포즈 같은 경우는 일단 공중에 도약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고 땅을 밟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컴을 내리고요. 파란 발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다가 두시고 살짝 오른쪽으로 해 두시고요. IK 찍고 발은, 초록발은 이제 약간 옆view에서 보면은 이제 숫자 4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약간 위치는 엉덩이보다 뒤로, 발목은 그냥 90도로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IK 찍고 몸의 기울기는 살짝 IK, 몸의 기울기는 살짝 앞으로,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요. 살짝 앞으로, 그 다음에 이 스파인을 이제 앞으로 해주시는데 이렇게 말리지 않게끔, 메쉬가 말리지 않게끔 거의 일자 느낌으로 내주신다고 보면 됩니다. 메쉬를 기준으로, 메쉬를 보셔야 됩니다. 메쉬가 일자인 기준으로 약간 얘가 펴져 있어 가지고 좀 biped 같은 경우는 앞으로 숙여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좀 일자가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됐죠? 네, 초록 발은 허벅지는 안쪽으로, 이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되게끔 살짝 정면에서 발등이 살짝 보이고요. 발등이 살짝 보이고 발목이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살짝 6시 방향으로. 자, 그 다음에 정면 같은 경우는 컴의 기울기가 살짝 오른쪽 주십니다. 살짝 오른쪽, 살짝 IK 찍고요. 살짝 오른쪽 스파인, 또 오른쪽 첫 번째 거 냅두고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두시고, 회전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서부터 살짝 오른쪽을 보고 있는데 위에 거는 이제 왼쪽, 더 왼쪽, 이렇게 약간은 살짝 여기 보고 있고, 두 번째는 여기 보고, 세 번째는 더 여기 보고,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셋 다 왼쪽을 보고 있지 않아요. 머리 같은 거는 이제 목 고정 상태니까 계속 정면 보게끔 해주시고요. 팔 같은 경우는 이제 팔 들어갑니다. 팔 같은 경우는 초록발이 지금, 아니, 더 나가야겠네요. 초록발이 지금 나왔으니까 팔은 당연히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뒤로 가겠죠. 그래서 어깨도 살짝 만져주면서 약간 좀 접히면서 100% 피지 마시고요. 주먹은 임시로 그냥 쥐도록 하겠습니다. 임시로 주먹쥐기 하고 반대 붙이기. 정면 같은 경우는 살짝 벌리면서 이쪽 면이 보이게끔 해주시고요. 살짝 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틈새가. 이 상태에서 파란 팔 같은 경우는 이제 애는 나와야겠죠? 파란 팔 같은 경우는 나와야 되는 상태니까 상박이 살짝 90도에서 살짝 앞으로 나오고 애는 이제 접혀 있는 상태고요. 어깨도 앞으로 살짝 기울어졌겠죠. 시작 포즈 같은 경우는 자기가 마음대로 정하면 되는데 저는 이게 좀 쉬울 것 같아서 이거를 선택했습니다. 여기도 여기 바깥면이 살짝 정면에서 보이게끔 회전 주시고, 자, 이렇게 됐죠? 이게 첫 포즈예요. 네. 이 첫 포즈가 끝났다 하면은, R키 전체 포즈 찍고 붙이고 반대도 붙이고 8프레임 가서 반대 붙이기 해주고 발은 IK 잠깐 풀고요. 컴 월드로 잡고 180도. 자, 이 상태면 이제 이렇게 되죠. 귀엽죠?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다리 먼저 만져볼게요. 다리 먼저 만지기 전에 4프레임에 위, 위, 아래 복사 붙이기 12프레임 위, 아래, 위, 아래. 귀엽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 먼저 갑니다. 다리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포즈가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지금 3등분으로 했죠. 0, 8, 16. 그러면 이제 4프레임과 12프레임 포즈를 넣어주면 돼요. 근데 4프레임만 넣으면 되겠죠. 반대 붙이기 하면 되니까. 즉 한 포즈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4프레임 포즈 같은 경우는 이제 발이 앞으로 나와져 있고 공중에 둘 다 떠 있어요. 나와져 있고 밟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파란 발 같은 경우는 이제 차서 발목이 꺾여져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초록 발이 나왔으니 팔은 이제 뒤로 가고 있는 상태고요. 파란 팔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가고 있겠죠. 어깨 앞으로 해주시고, 정면 같은 경우는 이제 파란 팔이 이제 중간쯤으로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스파인. 스파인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여기를 보고 있어야 돼요. 왼쪽. 왜냐? 오른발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 정면 보고 있는데 왼쪽 보고, 왼쪽 보고, 두 번째도 왼쪽 보고, 세 번째도 왼쪽 보고. 살짝만 더 꺾어주시면 됩니다. 이 스파인을 잠깐만 좀 더 내려볼게요. 살짝 더. 지금 너무 펴져 있는 것 같아서. 자, 이게 중간 포즈예요. 네, 정면 같은 경우 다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바깥으로 빠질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살짝 이동을 시켜주고, 초록 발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 면, 여기 안쪽 면이 이제 보이고요. 발목이 바깥으로.
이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깥으로 좀 회전 주고 살짝 내려가면서 이 상태, 요게 중간 포즈예요. 발목 너무 꺾었네요. 살짝 편안하게. 자, 중간 포즈 찍었으면은 전체 복사 붙이기, 반대편도 반대로 붙이기, 컴 월드로 잡고 180도로 180도. 자, 이렇게 됐으면은 총 키가 하나, 둘, 셋, 넷, 5개가 찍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흐름이 나왔고요. 루프니까 전체 잡고 앞뒤로 복사 붙이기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컴의 회전을 이제 좀 이 상황에 맞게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Workbench 키시고 로테이션 커브, 그 다음에 Z축 로테이션. 여기 회전이 안 들어갔네요, 아예. 자, 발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발이 나왔기 때문에 발이 나온 쪽으로 돌리세요. 발이 나온 쪽으로 돌리시고 반대편도 발이 나온 쪽으로 돌리시고, 이건 첫 포즈 때 돌렸어야 되는데 제가 안 돌렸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됐죠? 좀 과하니까 살짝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앞뒤 복사 붙이기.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컴의 회전이 들어갔죠? 자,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회전키는 어떻게 하느냐? 더 빨리 반응할 수 있도록 올려서, 내려서 반대편으로 꺾을 수 있게끔 더 빨리 마중 가줍니다. 내리면은 더 빨리 회전하겠죠. 반대편도 올려서 더 빨리 회전할 수 있도록 느리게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잘 모르겠다면 티나게 제가 조금 크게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됐으면은 복사 붙이기 해주고 원래 속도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위에서 난리가 났죠? <laughs> 위에가 난리가 났고 다리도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를 다 잡아줘야 돼요. 일단 포즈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다리부터 잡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같은 경우는 이제 2프레임 때 치고 나가겠죠? 다리가 치고 나가고 발목이 올라가지면서 4프레임 때 이렇게 우리가 잡아놓은 포즈로 가고 6프레임 때 땅에 닿겠죠? 그리고 8프레임 포즈로 간 다음에 10프레임 때 차주는 포즈가 나오고요. 발목이 좀 꺾이겠죠. 12프레임 때 올라가고 14프레임 때 엉덩이에 가까이 가진 않아요. 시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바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clears throat> 나갈 준비를 해야 되니 발목이 꺾이면서 16프레임 때 포즈를 보고 중간 포즈를 찾는 거죠. 12에서 16 사이에 포즈. 12에서 14 때 격이 너무 차이가 크니까 좀만 뒤로. 이거 spacing 같이 보시면 됩니다. 격차 심하게 나지 않도록 얘를 좀 더 내려야겠네요. 복사 붙이기 해주고 2프레임 때 살짝 spacing 생각해서 됐으면은 앞뒤 복사 붙이기 해줘서 흐름 다시 한번 정리해 주고요. 여기는 IK 찍으면 되니까 일단 무시합니다. 하고 spacing 됐으면 정면 같은 경우는 이제 밟고 나서는 이동하면 안 되겠죠.
차기 전까지는 고정 하고 나서는 뒤로 갑니다. 뒤로 갔다가 이제 다시 앞으로 갈 준비를 하는 흐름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돌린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여기 격자가 심하네요. 무릎도 다듬어 주고, 자, 일단 한쪽 다리를 완성시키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팔을 봅니다. 팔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 손이 이제 10프레임 때는 더 올라가고, 이때 좀 더 속도가 더 붙으니까 뒤로 좀 더 가고요. 약간 상황에 맞게 좀 만져주시면 되는데, spacing을 어느 부분에서 내가 힘을 주면서 나갈지를 생각해서 포즈를 만져주시면 됩니다. 다리도 봐야겠죠? 다리 지금 복붙을 안 했으니까 반대 붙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붙이기 한 다음에 엇박자로 되게끔 세팅해주면 반대 붙이기가 되고요. 다리 타이밍 보면서 손이 조금 더 빨리 반응하거든요. 힘을 더 줘야 되기 때문에 최공 나갈 때는 거의 동시고 뒤로 갈 때는 손이 좀 더 빠르고, 이것도 뭐 정해진 건 아닙니다. 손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바깥으로 빠지고 다시 안쪽으로 들어올 준비하고, 손목의 trajectory를 살펴보시면서 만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얼추 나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팔도 반대 붙이기 작업을 할게요. 반대 붙이기.
파란 발 같은 경우 둘 다 양쪽 다 이런 식으로, 에이, 왜 이런, 양쪽 다 이래버리면은 너무 V자 느낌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한쪽 다리는 조금 안쪽으로 갔다가 바깥으로 빠지는 흐름을 조금 덜 하게끔 잡아줍니다. 바깥으로 너무 빠지지 않도록. 양쪽 다 바깥으로 빠져버리면은 너무 정신없거든요. 그래서 한 발은 조금 덜, 지금 보면은 감싸면서 나오긴 하지만 애보다는 덜 활동적이게 그렇게 잡아주시고요. 이것도 IK 찍으면 되니까 일단 무시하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컴 4프레임에 오른쪽으로 살짝, 12프레임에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V자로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나중에 2프레임과 6프레임, 10프레임, 14프레임 이때 또 추가 키를 줘서 곡선이 예쁘게 곡선, 아크로 나올 수 있도록 또는 체공을 표현할 수 있도록 살짝씩 만져주시면 돼요. 대략 이런 식으로 말이죠. 목은 계속 정면 보게끔 일단 해주시고, 지금 옆면이 보이죠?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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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하면은 밑그림 완성이 됐습니다.